심쿵, 심쿵. 아, 내일 정말 기대돼. 제시카, 너도 기대되지? 제시카? 제시카. 제시카! 몇 번이나 불렀는데 대답도 안 하고. 너 무슨 고민 있지?
아니야.
에이, 아닌데. 너 혹시 윤호 때문이야? 윤호가 그렇게 좋아?
얘는 그런 거 아니야. 그냥 한국에서 찾고 싶은 게 있어서.
남자친구?
아니라니까! 할아버지의 나무.
할아버지의 나무? 그게 뭔데?
세금나무라고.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한국에 가게 되면 그 나무를 꼭 찾아보라고 하셨거든. 근데 어떻게 찾아야 할지 모르겠어.
<laughs> 모르겠다고? 그렇다면 받아라!
나탈리아 뭐 하는 거야?
여행 왔으면 즐겁게 보내야지. 내일은 기다리고 고대하던 K-pop 공연도 있는데.
너 내일은 K-pop 공연이 있는 날이지.
당했다.
<laughs> 나탈리아 표정 진짜 웃기다. <laughs>
<laughs> 드디어 K-pop의 날이 밝았구나.
이 날이 왔도다.
아, 어쩜 좋아. 오늘이네, 오늘.
아, 집에 가고 싶다.
표정들이 왜 그래? 너희들도 K-pop 공연 기대했었잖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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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리가 걱정하는 건 바로
댄스 체험. 아, 춤추는 거 정말 싫어.
차라리 세금 시험 볼래.
춤을 배우면 잘 출 수 있을 거야. 파이팅!
쟤네 왜 저러니?
<laughs> 가보면 아실걸요.
아, 언제 끝나는 거야?
그만 출래요.
우리는
몸치 살려주세요.
다들 잘 배웠니?
정말 재밌었어요. 댄스, 댄스, 댄스 타임! 선생님, 드디어 가는 거죠?
그럼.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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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봉탄소년단, 봉탄소년단!
가방에 응원봉이 들어있네?
만약 이걸 잃어버렸다면 전국을 뒤져서라도 찾았을 거야.
정말?
나는 봉탄소년단 나미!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응원봉! 봉봉봉!
중요한 거라고? 나도 중요한 걸 찾으러 가야 하는데.
응, 뭘? 시작한다! 오, 봉탄소년단, 봉탄소년단! 아하하! 봉탄 오빠, 오빠! 봉탄 오빠! 오빠! 오, 예! 오빠, 사랑해요! 여기 좀 봐줘요!
실제로 아이돌 공연을 보니까 너무 대단해.
맞아. 춤을 다시 배우고 싶어.
춤 배우러 다시 갈까나?
아니야, 아니야.
아, 맞다. 좋은 세금 얘기가 있는데.
지금? 공연 중이잖아.
너 사물놀이 좋아하잖아. 사물놀이와 K-POP을 합쳐서 영상을 찍어보는 거야.
좋은 아이디어긴 한데 그게 세금이랑 뭔 상관인데?
청소년들을 위한 청소년 나라 살림 계획이 운영되고 있는데 교육, 복지, 범죄 예방 등 다양하게 세금이 사용되고 있어. 거기다가 K-pop이나 문화 콘텐츠 개발도 포함되어 있어서 창의적인 문화활동을 꿈꾸는 청소년들에게 좋은 기회를 주고 있거든.
정말? 나도 도전하고 싶은데?
세금이 원래 두루두루 도움이 되는 거야.
갑자기 세금에 관심이 푹푹 솟아오르는데? 나탈리아, 오늘 저녁에 나 좀 도와줄래? 응, 뭘? 내가 좋아하는 사물놀이로 K-pop 공연을 만들어보려고. Good idea 좋네. 아, 근데 그런 건 나보다 제시카가 딱이야, 딱. 제시카, 도와주세요. 제시카?
제시카? 할아버지, 곧 찾아갈게요.
뭐? 제시카가 사라졌다고? 아, 나탈리아, 네 옆자리가 제시카 자리 맞지? 나가는 거 못 봤어?
너무 공연에 빠져 있어서 윤호도 레오도 나가는 걸 보지 못했대요.
핸드폰은 연락해 봤니?
그게
전원이 꺼져 있어서.
아, 대체 어디 간 거야? 먼저 이 근처부터 찾아보자.
네!
네.
네.
여긴 없어. 여기도 안 보여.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아, 대체 어디 갔담? 일단 숙소로 가보자.
선생님! 선생님! 침대 위에 제시카가 남긴 쪽지가...
아, 죄송해요. 혼자서 꼭 가봐야 할 곳이 있어요. 금방 갔다 올게요, 제시카? 아, 아무리 그래도 나한텐 얘기하고 갔어야지.
대체 어디 간 걸까? 맞아. 공연 시작 전에 제시카가 어딜 꼭 가야 한다고 했어.
나도 중요한 걸 찾으러 가야 하는데.
응? 뭘? 중요한 거? 그게 뭔데? 몰라. 나도 그걸 모르겠어. 제시카, 대체 어디 간 거야?